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기도해 주시니까 또 씨티에스가 이렇게 아름답게 성장하고 어, 복음방송을 잘 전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 저도 어, 복음 씨티에스와 함께 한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어, 또 어, 제가 이제 신학 공부를 하고 어, 이럴 때에 씨티에스 방송을 통해서 예, 본문이 잡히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본문이 잡히면은 사실은 많은 설교자들을 들어야 되거든요. 뭐 강의를 듣든지 책을 읽든지 들으면은, 저는 이렇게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은 많은 목사님들이 방송을 통해서 뭐 많은 목사들이 강의를 하잖아요. 그럼 들으면은 새로운 이렇게 말씀들이 이렇게 제가 준비한 것도 있지만은 그분들을 통해서 또 도전도 받고 은혜도 받고 해서 어, 준비할 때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씨티에스 방송 음, 수고하는 모든 우리 본부장님과 직원들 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예, 감사드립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가, 예수가 참 좋다. 참 좋다. 아, 어, 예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음, 사실은 오늘 뭐 설교보다는 좀 제 간증을 좀 할까 싶습니다. 어, 참 제가 예수를 안 만났으면은 어떻게 됐을까 하는 그런 마음도 들고 요즘 들어가지고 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를 만난 것이 또 예수를 영접하고 이렇게 어, 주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어, 요즘 들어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제목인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여러분이 자랑이 무엇입니까? 어, 우리가 그 자랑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세상적으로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뭐 지위나 뭐 명예나 또 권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만, 우리는 뭐 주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랑할 것이 딱 있잖아요. 그죠? 오늘 사도 바울이 보니까 복음을 자랑한다. 복음을. 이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오늘 일 절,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겠습니다. 이 말은 복음이, 예수님이 너무 자랑스럽다 그 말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부족한 종이지만 이 복음이 참 좋다. 나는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난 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나는 얼마나 어, 자랑스럽게 여기고 오늘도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자, 방송을 전하는 방송국이나 듣는 모든 시청자들이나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이 너무 좋다, 자랑스럽게 하는 그런 자랑스럽다는 그런 말들이 곳곳에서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복음이 너무 좋다. 이 자랑하는 것이 뭐죠? 네, 전도, 전도. 자랑하는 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좋은 거 있으면은 막 자랑하고 싶잖아요. 집에 뭐 예를 들어서 <laughs> 좋은 가구가 있다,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뭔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 자녀들이 너무 잘 되어가지고 뭐 기쁘다 이러면 자랑하고 싶잖아요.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복음이 너무 좋아야 돼. 내가 믿는, 내가 만난 예수님이 너무 좋아야 자랑하고 싶잖아요. 자꾸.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만나는 사람에게, 이웃에게, 친구에게 자랑스러운, 그것이 전도거든, 전도예요. 내가 좋아야 전도가 하고 싶잖아요. 이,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독일 사람인데 아프리카에 가서 이제 이렇게 선교했던 사람인데요. 이분이 보니까 참 삼십 년간 지구촌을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해서 일억 명의, 만 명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책을 하나 썼는데 역사의 시계가, 복음의 시계가 어디까지 왔을까? 그렇게 책을 하나 썼는데 열한 시 오십구 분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책을 썼어요. 여러분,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떠돌고 있는데 그들을 구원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스물네 시간이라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열한 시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분도 안 남았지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내가 만난 최고의 경험이 있다면 저는 복음을 만난 경험입니다. 할렐루야. 어, 제가 이제 태어나 보니까 이제 우리 가족이 구남매입니다. 구남매. 할아버지가 독자고 아버지가 독자고 누, 제 위에 누님이 여섯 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큰아들인데 이 아들을 얼마나 뭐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태어날 시절에 그때 당시에는 참 교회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태어나고 보니까 뭐 그때 당시에는 불교, 유교, 유교가 심했던 때, 때니까 이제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이 아들이 태어나면 자기들이 제사를 지내고 그 아들에게 물려줄 뭐 재산이나 이런 걸 물려주려고 생각했는데 아들이 없으니까 딸을 여섯 낳고 아들을 이제 낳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뭐 제가 태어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뭐 난리 났죠, 그때. 예. 예. 우리 친구들이 그때 한 열 몇 명 마을에 있었는데요. 돌사진 찍은 사람 제 하나뿐이 없어요. 예. 그런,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태어나서 이제 있는데 한 제가 세 살, 네 살 정도 됐을 때 어느 집사님이 교회를 마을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집을 빌려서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얼마나 전도를 많이 하시는지 하여튼 어린 애들을 뭐 주일만 되면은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애들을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를 하는데 이제 저도 그때 당시에 세 살, 네 살 된 무렵에 제가 전도를 받게 됩니다. 교회 나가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찬송하고, 뭐 선물 주고 과자 주고, 집에 있으면 과자도 못 먹고 선물도 없는데, 그렇게 어려운, 어려운 시절에 뭐 선물 주고 과자 주니까 모든 애들이 그때 당시에는 다 교회 다 갔습니다. 이제 주일 되면은 아예 이제 교회를 가야 된다. 근데 어릴 때는 교회를 다니는 것을 부모님들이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올라갈 되니까 그때부터 핍박이 됩니다. 교회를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인지 숨어서라도 선생님들이 부르면은 의인이 부모님에게 매를 맞고 야단을 맞을 그런 지경인데도 여러분 교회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중, 고등 뭐 이렇게 쭉 이제 중학교 이제 들어가를 무렵 일, 이 학년 때 저는 혼자서 이제 도, 도시로 나와서 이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간섭을 안 받지요. 그러니까 더 신앙생활하기 좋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청년들까지 신앙생활 하는데 제가 열아홉 살 정도 됐을 때 아버님이 요 개금에 있는 개금 그 백병원 있잖아요. 거기에 예, 우리 이제 외삼촌, 외삼촌이 결혼식이 됐는데 부모님하고 이제 외삼촌 외숙모님하고 갔는데 아버님하고 외삼촌이 같이 주무시다가 연탄가스를 마셔가지고 동시에 돌아가셨어요. 그때 신문에 나고 그랬어요. 부산의 개금에서.
제가 열아홉 살 이제 대학 들어가고 그럴 때에 이제 부모님이 너는 공부를 하여튼 다른 애는 못 시켜도 공부를 너는 시켜야 된다 해서 이제, 예. 그리고 공부를 들어가고 대학 들어갈 무렵에 아버님 돌아가시니까 막 제가 이제 큰아들이 되다 보니까 앞이 캄캄한 거예요. 그런데 참 그때 당시에 앞이 캄캄하고 힘들었지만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것 때문에, 교회를 다닌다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고 장례를 치르고 이제 어머님한테 그랬죠. 어머님, 이제 우리는 내가 큰아들이자니까 어머님 내가 모실 테니까 어머님 이제 그때는 뭐 한 번씩 교회를 다녔지만은 정식, 정식으로 교회를 다니지 없는데 어머니를 전도를 했습니다. 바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어머니를 전도하고 어머니가 교회, 이제 고향교회에서 다니고 열심히 다니고, 그래서 신앙생활을 이제 대학을 다니고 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소명을 주시래요. 소명을. 하나님이 이 가정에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 하나님의 뜻이 있겠다. 그래서 청년 시절에 같이 청년 활동하고 합창단하고 막 열심히 다니는 어느 순간 하나님 만나는 목사님들마다 또, 어, 류 집사님은 신학을 공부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권면하는 분도 있고, 그래서 어, 기도원에 가서 한 일주일 정도 뭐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그래가 신학을 공부를 하고 오늘까지 이제 목사를, 목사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제가 태어나 보니까 제사가 열, 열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없이 믿음으로 일 년에 추석 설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가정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이, 이 모든 것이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인 것 같다는 생각도, 예, 뭐 중간중간에 제가 끊어서 그런데 시간이 너무 <laughs> 없기 때문에 중간 끊어서 그러는데 핍박과 어려움들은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이 예수를 만난 것 때문에 오늘까지 이렇게 하나님을 전하고, 어, 목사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저에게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항상 이제 모토에 두는 것은, 어, 많은 뭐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만나는데, 어, 특히 이제 어렵고 힘든 사람들, 어, 외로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많이 붙여주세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또 목회를 하니까 또 많은 또 뭐 재력도 있고 있는 사람들이 도와서 그런 사람들을 도우게 만들으시죠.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세워서 목회를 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계시다는 것을 오늘도 지금도 느끼고 그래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복음이 자랑스럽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육 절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리고 십칠 절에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이 본문은요, 종교개혁자들의 대현장입니다. 타락한 기독교를 정말 초대교회로 완전히 돌이키는 힘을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누가 복음을 자랑스럽다고 했습니까? 사도 바울이잖아요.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은요, 원래 이름은 사울이잖아요. 사울. 이 사람은 대석가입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래서 로마를 반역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믿음에 가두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했다. 이 허황된 소식을 전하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처음에 사울은. 여러분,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가는데 하나님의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이분이 살아계시다니, 예수장이들이 부활했다는 것이 실제로 이렇게 사실이라니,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이 자랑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예수쟁이를 부끄럽게 생각했는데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교회를 자랑합니다. 막 자랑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선포를 하는 것이죠. 누구에게 선포하는 것입니까? 당대 세계를 재배, 세계를 재배하던, 지배하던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는 황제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 아닙니까? 힘으로 세계를 정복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기독교는 뭐 온유해라, 용서해라, 사랑해라, 인내해라, 전혀 이 세상에 도무지 가치 없는 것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럴 때 바울이 선언하잖아요. 로마는 아침 이슬처럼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로마 황제가 구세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메시아다, 구세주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 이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던 사도 바울이 예수쟁이를 부끄럽게 생각하는 그 로마를 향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제 살아보니까요, 참 예수 믿으니까 이제 순간순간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어릴 때, 제가 이제 아이 첫애가 이제, 이제 저는 딸이 둘입니다. 딸이. 딸이 둘인데, 딸이 지금 요즘 딸들은 결혼을 안 하려 해가지고 큰일입니다, 지금. 지금 서른네 살인데 부산대 졸업하고 뭐 공부는 <laughs> 많이 했는데, 하여튼 우리 권사님들인가 모르겠는데 혹시 좋은 신앙이 있는 남자 있으면은, 예, 소개해 주십시오. 자, 이 아이가 한 네 살, 다섯 살 정도 될 때 이 세발 자전거 있잖아요. 세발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이 약간 낭떠러지 같은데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보니까 떨어져가 울고 있는데 보니까 전부 다 바위야. 야, 그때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때 뭐 바위에 머리를 부딪히거나 이러면은 어떻게 됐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위 사이에 탁 떨어져 가지고 그때 이제 그 광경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참 이 생명사고로 보호하고 계시구나. 그런 건데 저도 어릴, 저도 어릴 때에 개구장이어가지고 하여튼 나무, <laughs> 높은 나무 같은 데도 타고 해가지고 나무에 떨어졌는데 그때 당시에도 뭐 밑에 나무에 돌뿌리도 있고 뭐 이랬는데 그때 뭐 떨어져 가지고 나무 뿌리나 돌뿌리에 넘어졌으면은 많이 다쳤을 건데 하여튼 그때도 생명사고로 보호해 주시고 순간순간 운전 뭐 저도 뭐 이제 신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차 운전하면서 이 피곤하고 이럴 때는 순간 졸음이 오잖아요. 지금의 차들은 뭐 그거 해놓으면 자동 장치로 해놓으면은 바로 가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뭐 운전대를 앉아보면은 옆으로 가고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도 당시에도 이렇게 깜빡 졸았는데도 사고가 안 나고 딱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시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순간순간 오늘도 느끼고 있고, 어, 여러분, 그래서 참 내 안에 이 복음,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이, 이를 복, 이런 복을 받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 본문이 주는 소중한 진리가 있는데, 구원은, 따라합니다. 구원은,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예. 여러분 에베소서에 보면은 너희는 그 은혜로 의하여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내가 종교 행위를 해서 선행을 해서 직분을 맡아서 목사가 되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이 시간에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 자녀가 되었으면 영원히 유효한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지옥 가고 싶어도 못 간다. 못 갑니다. 우리는. 한 번 택함 받으면 못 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섬기고 나누고 또 내 이웃의 불우한 사람을 돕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시대가 너무 빨리 갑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지금은요 복음 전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런 어려운 가운데도 우리를 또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 이렇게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을 하나님이 주셨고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 우리 안에 계신 예수를 자랑하, 자랑하라고, 예수가 참 좋다고 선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하 사람의 구원받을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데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일 퍼센트도 우리가 노력한 것 하나도 없어요. 전적인 백 퍼센트 은혜입니다. 인간은 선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의인 될 수 없는데 저와 여러분이 의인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 밖에 있었지만 예수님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안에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천국문이 열려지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 오늘 인생의 마지막 날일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간다는 그 확신 가운데, 믿음 가운데 오늘도 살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쉰들러 리스트 영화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 히틀러가 대학살 육백만 명을, 예, 유대인을 가스실에서 죽어, 가스실에서 죽어나갈 때에 그 자기 노동자를 노동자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구원해내잖아요. 그래서 천백 명의 유대인들을 여러분 살려내잖아요. 천백 명. 전쟁이 끝났습니다. 천백 명의 유대인들에게 자유를 선언한 그 시간에 오스카 쉰들러 한 사람에 의해 살아난 그 사람들이 어떻게 감사를 표현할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진 것이. 그러니까 몇몇 사람 중에 이빨이 금이빨을 낸 금이빨. 그래서 금이빨을 뽑아서 금반지를 만듭니다. 금반지를. 금반지를 만들어서 그 금반지에 새기는 글자가 있습니다. 한 영혼을 구한 것은 우주를 구한 것이다. 글귀를 새겨줍니다. 근데 그 쉰들러 리스트가 그 영화 주인공이 보니까요, 그 글귀를 보면서 자기가 눈물을 흘립니다. 내가 차고 있는 이 반지를 팔았으면은 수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었는데, 내가 차는 집차를 팔았으면은 수많은 영혼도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었는데, 그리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호소를 하는, 간증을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고 우주보다 소중하다. 예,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주보다도 가치 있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을 통하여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한 영혼이 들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여러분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고 우주보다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방송이 중요한지, 갈수록 방송의 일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더 많이 씨티에스 방송을 위해서 저도 기도하고 여러분도 더 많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씨티에스가 참 좋다 이렇게 자랑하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가 참 좋다고 자랑하는 우리 모든 씨티에스 방송국 우리 본부장님과 직원들, 우리 모든 오늘 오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